안녕하세요. 티처투어 회원 여러분. 저는 티처투어의 대표를 맡고 있는 장재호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사실 만나서 말씀드리는 게 가장 좋은데 우리 오늘은 온라인으로 만나서 티처투어가 어떤 곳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먼저 아이들이 왜 체험활동을 가야 할까요? 체험활동은 결국 경험이에요. 경험이 있는 사람이 결국 나중에 자기가 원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제가 아무리 된장찌개를 잘 만든다고 해도 저희 엄마보다 못할 거예요. 그건 엄마가 요리책을 많이 읽어서가 아니라 요리를 많이 하셨기 때문이겠죠? 마찬가지로 아이들도 그런 경험이 많으면 아이들이 원하는 삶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고 그 방향으로 나아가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먼저 티처투어는 어떤 단체일까요? 이천일 년에 만들었습니다. 어, 올해가 이천이십삼 년이니까 햇수로 이십삼 년이 되었네요. 이십삼 년간 선생님들의 연구단체로 운영 중입니다. 여기 참여하는 모든 선생님은 현직 초등교사입니다. 초등교사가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하시죠? 선생님들은 연구의 목적으로 참여하셔서 학교에서 잘 시행하지 않는 현장 체험활동을 연구하는 선생님들의 모임이에요. 그 선생님들이 모여서 같이 연구를 하시고 그리고 체험활동을 어떻게 하면 아이들이 잘 운영할 수 있는지, 잘 활동할 수 있는지를 선생님들이 계속 연구하십니다. 그 연구활동의 결과물을 아이들과 같이 공유하면서 재미있는 체험활동, 의미 있는 체험활동을 다 하고 있어요. 더 놀라운 게 하나 있는데요. 선생님의 나이는 서른아홉 살 이하이고요. 실제로 참여하는 교사의 평균 나이는 스물여덟 살입니다. 그 이유는 아이들과 같이 함께하기에는 정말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기 때문이죠. 티처투어는 어디를 갈까요? 교과서를 분석하기보다는 교육 과정을 분석합니다. 예를 들어 사회라고 한다면 사회, 경제, 정치, 문화, 역사 등이 있겠죠. 그것을 교육 과정을 분석을 해서 아이들이 어딜 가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지를 분석하게 됩니다. 저희가 만들어 놓은 프로그램은 대략 백 곳 정도가 되는데요. 그곳을 학기별로 나누어서 가게 됩니다. 하루에 보통 두 곳을 가게 되고요. 한 학기 프로그램은 총 네 번입니다. 즉 여덟 곳 정도를 한 학기에 가게 되고 그 프로그램이 총 육 학기 정도 됩니다. 그렇다면 총 가는 곳은요? 맞아요. 서른 곳에서 마흔 곳 정도를 가게 되는 거고요. 그곳을 다 갈 경우에는 삼 년 동안 아이들이 초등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가야 하는 곳을 대부분 간다고 보셔도 무방할 겁니다.
어, 이렇게 체험활동 장소를 가게 되는 방법은 세 가지 정도가 있을 텐데요. 첫 번째는 엄마랑 가는 방법, 두 번째는 현장에서 아이들끼리 보는 방법, 세 번째는 전문가와 보는 방법이 있겠죠. 저희는 전문가 집단입니다. 사 년 내내 아이들을 만날, 미래 아이들을 만날 아이들을 위해서 선생님들이 모여서 준비를 했고요. 네, 교대죠. 그래서 현장에서 아이들을 삼십 명씩 보고 있다가 학교 밖으로 나와서 한 네 명 정도의 교사 한 명이 함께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연구된 프로그램으로 함께 현장에서 전문가와 함께하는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언제 가는지 궁금하시죠? 네, 보통의 경우에는 오전에 출발합니다. 프로그램은 세 가지 형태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오전 아홉 시에 가서요. 오전에 한 곳을 보고 점심을 먹고 오후에 한 곳을 보고 돌아옵니다. 귀가 시간은 대략 네 시경이 될 것 같네요. 두 번째 방식은요. 조금 늦게 출발합니다. 그래서 먼저 브런치를 함께 즐기고요. 그 다음에 오후에 길게 봅니다. 한 곳을 오랫동안 봐야 하는 곳이 있겠죠? 그럴 경우에는 브런치를 먹은 후에 한 곳을 방문하는 것이고 대략 열 시에 출발해서 다섯 시 정도에 돌아옵니다. 마지막으로는 저녁형이에요. 점심은 집에서 먹고 옵니다. 그 다음에 오후에 한 곳을 보고요. 저녁을 선생님들과 같이 먹습니다. 그리고 저녁에 밤에 아이들과 함께 야경 투어를 하는 곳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어떤 고궁의 야경을 본다든지 아니면 천문대가 대표적인 예가 될 것 같아요.